네, 반갑습니다. 쉐보레 자동차 유리 교체 전문점 글라스존입니다. 네, 오늘은 알페온 전면 유리 교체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Auto rain sensor 달린 타입으로 쉐보레 GM 순정품 전면 유리로 교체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열차단 썬팅은 솔라실드 SP 40%로 너무 진하지도 않고 너무 연하지도 않고 가장 이상적인 열차단 썬팅으로 시공해 드렸습니다. 자동차 유리 교체 시 저희 글라스존에서는 유리 교체와 썬팅을 한 번에 시공합니다. 그리고 자동차 유리 교체 후 안전성과 내구성을 조금이나마 더 추가적으로 하기 위해서 이렇게 뜨거운 열을 가열하여 앞유리에 열을 가열합니다. 이렇게 뜨거운 열을 받으면 실란트가 차체 쪽으로 달라붙고 주행 중에 소음, 누수, 풍절음 같은 걸 예방할 수 있습니다. 자동차 유리 교체 시 유리가 위로 많이 올라올수록 소음 및 풍절음이 많이 나기 때문에 유리 교체 시 기존에 있는 실란트를 어느 정도 제거를 해준 다음에 유리를 부착을 해야 소음이나 풍절음, 잡소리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자동차 유리 교체는 정말 중요한데요. 여러 가지 요인이 있습니다. 일단 순정품 유리, 그리고 자동차 전용 실란트, 그리고 GM 쉐보레 AS 유리교환 지정점인가, 이런 거를 꼼꼼하게 확인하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여러 가지 중요한 부분이 있죠. 사업자 등록증, 자동차 정비 자격증, 쉐보레 AS 지정점, 이런 여러 가지 요인을 꼼꼼하게 따져보신 후 전문점을 선택하시면 차후 문제가 없을 것입니다. 저희 글라스존에서는 고객님 안전과 차량 내구성을 위해서 항상 이렇게 꼼꼼하게 작업을 하는 걸 원칙을 하고 있습니다. 자, 쉐보레 GM AS 공식 지정점 글라스존에서 쉐보레 알페온 전면 유리 교환을 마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